안녕하세요. 힐링 재테크의 메디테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올해 하반기에 매도나 이사를 결정해야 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텐데 그분들을 위한 내용을 얘기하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공지 하나 드리자면 메디테라의 힐링 재테크 유튜브 멤버십을 조금 더 풍성하게 운영하고자 해서 메디테라와 함께하는 부동산 스터디라는 클래스를 오픈하게 되었어요. 또한 비공개 영상 시청까지 해서 좀 다양한 영상도 만들어 보려고 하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일시적 1가구 2주택 잘 팔고 상급지 가고 싶어요. 근데 분위기가 쉽지 않네요. 맞아요. 요새 분위기 안 좋죠. 사실은 저도 이번에 만기가 돼서 매도하려고 하는 물건, 그리고 특히 법인으로 사놓은 애들은 종부세가 좀 많이 나와가지고 저도 털고 싶어서 내놓은 것도 있고, 아니면 전세를 새로 맞추는 것도 있고 한데 솔직히 잘 팔리지 않아요. 그리고 전세도 잘 맞춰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전세가 맞춰진다고 사람이 오면 웬만하면 맞추려고 하고 그냥 공실로 놔두고 매도를 할까 고민을 하는 지역의 매물들도 있는데 그런 애들 자체도 매매가 잘 되진 않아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 시세대로 내가 전세를 맞춰놓고 갭을 작게 만들어서 매력적으로 물건을 만들었을 때 투자자가 붙는지를 확인하고 요 방법으로 내가 매도를 할 수 있을까 하면 매도를 하는 거고, 만약 그렇게 했는데도 안 팔리고 내가 어쩔 수 없다라고 하면 그래도 이전보다는 전세가가 높아졌기 때문에 현 시세대로 전세를 맞추고 그 돈으로 종부세나 뭐 이런 것들을 해소하고 자금 운용을 꼬이지 않게끔 포트폴리오를 만든 다음에 조금 그 이후까지 가야 되나 조금 멀리 봐야 되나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렇게 급한 게 아니라고 하면 지금 당장 하락장이라서 막 급하게 발을 빼서 뭘 해야 되는 그런 시장은 아니에요. 지금 하락장이라서 그런 게 아니고요. 지금 꼬인 것들이 너무 많은 상황에서 국제적인 정세가 불안을 하고 지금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있고 국제 유가가 너무 올라가고 요새 기름값도 너무 비싸지지 않았나요? 최근에 많은 게 거의 2,200원 가깝게 유가도 올라가 있고 시장이 엄청 꼬여 있고 대출도 뭐 규제하고 아직 제대로 풀어진 것도 아니고 금리가 너무 자이언트 스텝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적응하느라고 사람들이 지금 움직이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부동산 자체적인 문제라기보다는 그 주변의 환경이 바뀌는 것 때문에 그런 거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가격을 싸게 내놔도 안 팔린다고 하면 가격의 문제가 아니고 지금 수요의 문제예요. 그래서 지금 수요가 왜 이렇게 매매가 안 돼요? 내 집 마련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전세 구하는 사람도 왜 이렇게 없어요? 라고 하면 제가 요새 그 시장의 그런 분위기랑 그 흐름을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매매가 안 되는 이유. 내 집 마련하는 사람이 없어요. 지금 그나마 움직이는 사람들은 투자자 말고 세금적인 부담이 없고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무주택자나 1주택자분들이 집을 사셔야 되는데, 지금 이분들, 특히 무주택자분들은 지금 전국에 다녀보세요. 이전보다 훨씬 더 청약이나 분양에 대한 기대감이 커요. 지금 대통령이 바뀌고 나서 공급에 대한 시그널을 계속 강하게 주고 있고, 그리고 재개발, 재건축 관련해가지고 규제를 풀고 있어서 뭔가 될 것 같다. 그리고 이전에 청약이나 분양을 받았던 사람들이 워낙에 로또 분양처럼 로또에 당첨된 것 같은 효과를 많이 누렸었기 때문에 어차피 헌집 살 거면 난 그냥 청약 분양 받아가지고 가겠다. 앞으로 청약 많이 한다는데 그걸 기다리고 있겠다라는 수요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요새 왜 이렇게 매매가 안 돼요? 그러면 다들 청약 기다려요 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현장에 나가보면 그런 얘기를 진짜 많이 들어요. 특히나 최근에 코로나 여파가 좀 줄어들면서 결혼을 미뤘던 사람들이 결혼을 막 많이 해서 신혼부부들이 많이 생기고 이제 막 그런 집에 대한 수요가 늘고 있긴 한데, 그런 사람들이 대부분 다 청약을 기다리고 분양을 받으려고 집을 마련하지 않고 전월세를 살려고 하는 성향이 상당히 강해요. 특히나 젊으신 분들은 신축 새 아파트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내가 지금 굳이 헌집을 사지 않아도 돼라는 강한 일념을 갖고 계시는 편이에요. 그리고 전세도 왜 그러면 그 사람들이 청약 대기 수요가 전세로 다 가서 전세가 좀 빨리빨리 해소가 되고 전세 가격이 올라야 되는 거 아니냐, 전세 매물도 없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런 분들이 지금 내가 이 가격까지는 이해를 해. 그렇지만 그 이상은 납득이 안 돼 라고 하면 그 지역을 벗어나거나 종별을 바꿔버려요. 아파트 살다가 이 지역 자체에서 벗어날 수는 없는데 이 가격의 전세가를 내가 납득하기 어려워. 그래서 전세금에 대한 저항선이 생겼어요. 그럼 그 저항선 이하에 있는 물건이 있으면 그거는 들어가겠지만 그 이상의 매물만 있다고 하면 난 여기는 들어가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밑에 가격만 살겠다는데 매물이 없어서 그 지역을 못 산다고 하면 그 사람들이 어떤 선택을 하냐면 반전세나 월세나 빌라, 오피스텔을 찾아서 떠나가요. 그래서 그런 지역들이 지금 많아요. 그리고 오히려 전세는 한두 개인데도 안 나가는데 월세 찾는 사람들은 많아요. 월세 매물이 없어요. 월세는 지금 최근에 3, 40만 원, 몇백만 원 올라도 차라리 월세 찾는 사람이 많아요. 왜냐면 집주인 월세 살 거냐 은행 월세 살 거냐 했을 때 오히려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서 사는 은행 월세가 더 오히려 한 달에 내야 되는 비용이 너무 커서 차라리 집주인 월세 살겠다 하는 분들이 오히려 수요가 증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의 분위기를 좀 잘 파악해서 본인이 어떤 방향성을 갈지, 어떤 스탠스를 취할지, 어떤 게 나한테 유리할지를 잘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2023년까지는 공급 물량이 확정된 게 많지 않고 지역별 편차가 물론 대구 같은 애들은 좀 있죠. 그리고 인천은 2023년, 2024년에 있어요. 근데 공급 물량이 국지적으로 있는 애들 빼고는 가격의 바로미터라고 하는 서울에는 2023년까지 공급 물량이 많지 않아요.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지역들도 공급 물량이 잡혀있는 지역 외에는 없는 지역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분위기가 계속적으로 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올해 하반기, 내년 가면 갈수록 그걸 버틸 수 있는 한계의 기간이 지나기 때문에 뒤로 갈수록 23년까지는 가격이 천천히 올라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전세가가 안 나가고 전세가 저항선이 생겼다라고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세가 형성된 저항선 자체가 이전보다는 그래도 몇 천만 원 오른 가격이에요. 이전보다 떨어진 가격으로 전세가가 형성되어 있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세가 자체가 지지선이 돼서 매매 가격 자체를 더 떨어질 수 없게끔 안전 지지선을 맞추고 있어서 지금 이런 분위기 때문에 가격이 하락할 거다. 그러니까 급매가 나오긴 하죠. 호가가 많이 붙었었는데 그 호가가 일정 부분 빠진 게 급매라는 거죠. 그리고 실거래가에서도 실거래가 전후로 나오는 거지 그거 자체가 완전 뚝 떨어져서 나온다라고 보기에는 특히 사람들이 관심이 많이 갖는 지역은 이렇게 생각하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을 판단하실 때 지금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부동산 시장 전망에 대해서 엄청 궁금해하세요. 관심이 엄청 많아요. 어떤 전문가는 상승이라더라, 어떤 전문가는 하락이라더라, 어떤 교수님은 하락한대, 어떤 전업 투자자는 상승한대 라고 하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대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거의 막 반반씩 섞이는 분위기여서 여러분들이 지금 그것 때문에 상당히 혼란스러워 하시는 편이에요. 근데 거기서 내가 어떤 걸 결정할지는 여러분들이 내 몫이라는 거죠. 그 기준은 여러분들이 정하셔야 돼요. 근데 그 기준이 없다라고 하면 현장에 나가보셔야 돼요. 현장에 나가서 내가 봤을 땐 어떨까를 판단하셔야 되거든요. 2015년에서도 그렇고 2017년에도 그렇고 2019년에도 상승론자도 있었고 하락론자도 있었어요.
근데 내가 거기서 어떤 전문가의 말에 조금 더 신뢰를 갖고 어떤 전문가의 말이 맞다고 생각하고 내 생각의 방향성을 정하고 행동의 방향성을 정했느냐에 따라서 지금 자산 격차가 많이 벌어졌잖아요. 내 자산에 대한 결정과 선택은 결국 내가 하는 거거든요. 어떤 일부나 한 전문가한테 맡길 수 없어요. 물론 제 말도 무조건 다 들으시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본인 상황에 맞게 본인의 기준을 세울 수 있게끔 현장에 나가보신 다음에 기준을 세워서 전문가의 말을 들어보라는 거예요. 상승론자든 하락론자든 논리적으로는 다 맞아요. 다 충분히 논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을 만한 근거를 다 대고 있어요. 그렇지만 시장에 봤을 때 상승이나 하락을 보면 이전까지의 논리가 똑같이 있지만 현장의 분위기에 더 가까운 근거와 이유를 댄 사람들이 향방의 결과를 잘 맞췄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현장과 뗄래야 뗄 수 없게끔 현장을 잘 돌아보시고 그 기준을 세워서 상승론자든 하락론자든 전문가의 말을 판단하셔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지역별로 매도도 잘 안 되고 분위기가 많이 얼어서 조금 힘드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그럴 때일수록 자신이 먼저 기준을 세우셔야지 혼란스럽지 않고 마음이 갈 때처럼 힘들지 않아요. 그래서 저도 막 그런 불안도가 가라앉지 않을 때는 시간이 잘 갈 만한 본인만의 취미라던가 일을 만들어서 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되실 수가 있어요. 매도도 안 되고 전세도 안 맞춰주고 매수도 당장 막 딱히 할 수 없다. 그러면 매수가 안 된다는 사람은 공부를 하면 되는데 매도랑 전세 맞추는 거는 시간이 해결해 주는 거라서 그 시간을 보낼 거를 본인이 창출하셔서 움직이시며 그 시간을 더 유용하게 보내실 수가 있어요. 제가 공실로 놔두고 이제 매도를 하려다가 안 돼 오랫동안 6개월 이상 지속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때 시간이 진짜 안 가더라고요. 너무 힘들고 그때 초보 때여가지고 정말 하루에도 마음이 왔다 갔다 갈 때처럼 어떻게 해야 되나라고 했었는데 나중에 지나보니까 정말 시간이 해결해주고 그렇게 끊임없이 답이 안 나오는 고민에 대해서 스스로 질문을 하고 계속 생각을 하다 보면 결국에는 사실 투자에는 정답이 없거든요. 그냥 해결하는 방법이 있을 뿐이지. 그래서 나름의 해결하는 방법들이 나중에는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찾아가는 시간으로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걸로 시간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만 영상을 마치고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